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 한 명은 인도네시아 최초의 UFC 파이터, 또 한 명은 대한민국의 좀비 주니어. 제카 사라기는 타격 하나로 승부를 지어온 강자였습니다. 단 한 방으로 경기를 끝내는 결정력, 무려 9번의 KO 승리를 기록한 그의 주먹은 결코 가볍지 않았습니다. 그런 그를 마주한 건 데뷔 전부터 엄청난 기대를 받던 유주상. 그는 복싱을 베이스로 한 파이터입니다. 국내 무대에서 복싱 선수로 시작해 부드러운 in and out 스텝, 상대의 리듬을 무너뜨리는 감각적인 펀치, 그리고 예측 불가능한 타이밍으로 주목받아왔습니다. 정찬성의 길을 잇는 후계자로 불리며 정확한 타이밍과 침착한 운영으로 이미 강자로 불리우던 선수였습니다. 그리고 2025년 6월 7일 UFC 316 대회에서 두 강자는 마침내 마주하게 됩니다. 경기는 단 28초, 유주상은 정확한 왼손 카운터 훅으로 제카 사라기를 그대로 쓰러뜨렸습니다. 전 세계 팬들은 경악했고 해설진은 외쳤습니다. 이건 마치 코너 맥그리거를 보는 것 같다. 근데 제카 사라기는 기원빈 선수를 꺾은 바 있는 강자였습니다. 하지만 유주상은 그 벽을 단숨에 넘으며 UFC 전체에 강렬한 눈도장을 찍었습니다. 정찬성의 후계자, 좀비 주니어, 그리고 UFC 페더급의 미래, 유주상의 UFC 여정은 이제 시작되었습니다. 유주상 선수는 UFC 데뷔전에서 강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일부 팬들 사이에선 코너 맥그리거를 떠올리게 하는 피니시라는 반응도 나왔습니다. 과하지 않은 자신감과 차분한 경기 운영으로 UFC 무대에서의 가능성을 분명히 보여준 경기였습니다. 그렇다면 이 경기에 대한 선수들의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UFC 중계진으로 함께한 조 로건과 코미어는 유주상의 한방 KO 장면을 두고 코너 맥그리거를 떠올리게 한다며 극찬했습니다. 특히 코미어는 유주상의 차분한 경기 운영과 완벽한 타이밍 체크 훅에 깊은 인상을 받은 듯 중계 내내 놀랍다며 잦은 엄지척과 표현으로 감탄을 전했습니다. 조 로건은 UFC 316 생중계 중계석에서 실시간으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와, 진짜 깔끔했다. 와, 저거 진짜 미쳤다. 개깔끔했어. 야, 저 왼손 훅 뭐냐. 완전 맥그리거 기술서에서 튀어나온 거잖아. 라고 말했습니다. 호아킨 버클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래, 그 녹아웃 진짜 지렸지. 라고 했습니다. 말콤 플렉스는 이렇게 이어서 반응했습니다. 브라더, 그냥 조용히 암살해버렸네. 라고 했습니다. 호아킨 버클리는 말콤 플렉스에게 답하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까까진 왜 저 브라더가 플러스 400 언더독인지 이해 안 됐는데 한 방 맞더니 그냥 재워버리더라. 이제야 왜인지 알겠어. 라고 했습니다. 말콤 플렉스는 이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와, 뭐야, 그 체크 훅에 힘을 거의 안 실었는데도 짧은 거리에서 나오는 파워가 진짜 미쳤어. 라고 했습니다. 댄 이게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완벽했다. 라고 했습니다. 마이클 키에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건 그림 같은 체크 훅이었어. 힘을 모으지도 않았고 티도 안 냈고 타이밍도 완벽했지. 믿을 수 없을 정도였어. 라고 했습니다. UFC 공식 계정은 이렇게 전했습니다. 데뷔전 끝나고 웃음꽃 활짝. 벨랄 무하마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와우! 라고 했습니다. 앨런 조우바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뭐야, 저게 바로 커리어 하이라이트지 라고 했습니다. 헨리 세후도는 이렇게 외쳤습니다. 주상 유! 라고 했습니다. UFC 공식 계정은 다시 이렇게 전했습니다. One and done, 유주상 1라운드 초반에 KO 승리라고 했습니다.
이어서 유주상 선수는 경기 후 기자회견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지금 엄청 멋있는 넉아웃으로 완전 대박 데뷔전을 가졌는데 지금 기분이나 감정이 어떠냐는 질문에는 뭐 이렇게 끝날 줄 알아서 아무렇지 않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네가 밀어붙여서 넉아웃을 만든 건지 아니면 상대가 그런 움직임을 만들어줬던 건지 궁금하다고 했고, 이에 대해 유주상 선수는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상대가 들어와서 제가 빠지면서 체크했습니다. 그래서 그 장면이 나온 거예요. 라고 말했습니다. 2025년 올해 가장 빠른 넉아웃으로 기록될 것 같은데 아직 첫 경기인데 앞으로 팬들한테 어떤 모습 보여주고 싶냐는 질문에는 빙산의 일각입니다. 앞으로 더 기대 많이 해주세요. 라고 말했습니다. 해설에서 코너 맥그리거 레프트 복사 붙여놓은 것 같다는 평도 있었는데 그 얘기에 대한 너의 생각은 어떠냐는 질문에는 그냥 유주상 그 자체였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앞으로 얼마나 자주 싸울 계획인지 가까운 시일 내에 또 싸우고 싶냐는 질문에는 팬들이 저를 기다리면 빨리 하고 아니면 멀리 하고 싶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GFN에서 한국인 최초로 UFC에 진출했는데 그게 너에게 어떤 의미냐는 질문에는 일단 그 부분에 있어서는 찬성이 형한테 너무 감사하고 제가 오늘 이렇게 설 수 있는 것도 GFN 덕분입니다. 제가 잘해야 GFN도 더 잘 될 수 있다고 생각해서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정찬성 선수와는 실제로 어떤 사이인지 그리고 너에게 어떤 영향을 줬냐는 질문에는 처음에는 단체 대표와 선수였는데 같이 계속 있으면서 형, 동생 사이가 되었고 시합 준비할 때마다 엄청 많은 조언을 받는 사이가 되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상대가 쓰러졌을 때 기분이 어땠냐는 질문에 유주상 선수는 이렇게 답했습니다. 안 좋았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아일랜드 SBG에서 전지 훈련했을 때 코너 맥그리거 스승인 존 카바나가 많이 챙겨줬다고 하던데 거기서 뭘 배웠냐는 질문에는 한국과 유럽의 운동 문화가 많이 달랐습니다. 그 차이를 느끼면서 운동에 대한 선진적인 방식을 많이 배웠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무패 파이터로서 한 번도 진 적 없다는 게 너에게 어떤 의미냐는 질문에는 아무 의미 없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존 카바나가 코너 맥그리거 언급하면서 칭찬한 경우는 거의 없는데 그 얘기 들었을 때 기분이 어땠냐는 질문에는 내성적인 성격이라 겉으로는 안 그랬지만 속으로는 엄청 기뻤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SBG에서 훈련하면서 기억에 남는 일이나 좋은 추억이 있었냐는 질문에는 그때 카바나 코치가 따로 얘기도 많이 해주시고 정말 많이 챙겨주셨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유주상 선수는 옥타곤 인터뷰에서 이렇게 준비한 목표를 밝혔습니다. 좀비 형이 UFC까지 길을 열어줬고 이젠 내가 그 꿈 마무리할 차례입니다. 챔피언 벨트 꼭 갖다 줄 겁니다. 여러분은 이 경기 어떻게 보셨나요? 과연 유주상 선수는 UFC에서 어디까지 올라설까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글로벌 MMA 피드를 지금 구독하고 가장 빠르게 만나보세요.